안녕하세요. Blue rose 라디오 진행자 지아입니다.
안녕하세요. Blue rose 라디오 공동진행자 룬하입니다. 라디오를 시작하기에 앞서 오프닝 곡부터 들려드리고 라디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오프닝 곡 듣고 왔습니다. 지아님, 일주일 동안 잘 지내셨나요?
네, 저는 잘 지냈습니다. 룬하님도 잘 지내셨나요?
저도 잘 지냈습니다. 아, 벌써 이천이십이 년의 십이월이 찾아왔네요. 이천이십이 년이 시작한 지 얼마 지나지 않은 것 같은데 말이죠.
아, 그러게요. 벌써 십이월이네요. 기온도 급격하게 내려가고 영하 십 도 아래까지도 내려갔었죠. 정말 얼마나 추웠는지.
그러니까요. 정말 온몸이 얼어붙어 버릴 것만 같았어요.
자, 그러면 겨울 추위를 따뜻하게 녹여줄 Blue rose 라디오. 본격적으로 사연 소개를 시작해볼까요?
네, 그러면 제가 먼저 첫 번째 사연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저는 남자친구가 있는 중딩입니다. 남자친구 때문에 고민이 있어 사연을 보내봅니다. 저희는 이제 사귄 지 백 일이 조금 넘는 연인인데요. 문제는 남자친구와 여사친이 너무 많다는 것입니다. 사실 남자친구가 여사친이 많다는 건 사귀기 전부터 알고 있었기 때문에 별로 신경을 쓰지 않았었는데 여사친들 중에 몇 명이 남자친구에게 관심이 있다는 걸 계속해서 표현하기 때문에 문제입니다. 심지어는 저에게 인스타 디엠으로 남자친구랑 헤어져라, 남자친구는 자신을 좋아한다, 이런 식의 디엠을 계속해서 보내는 여사친도 있습니다. 그래서 이것을 남자친구한테 말했더니 자기는 그 여사친을 좋아하지 않지만 부모님들끼리 서로 친해서 자기가 어떻게 할 수 없다는 겁니다.
이 상황이 너무 답답합니다. 어떻게 해야 남자친구한테서 여사친들을 떼어놓을 수 있을까요? 라고 보내주셨습니다.
어, 이번 사연은 굉장히 답답한 사연이네요.
그러니까요. 저런 메시지를 계속 보내면 정말 짜증날 것 같아요.
음, 사실 이건 사연 보내주신 분께서 해결하려고 노력하시는 것보다는 남자친구분께서 적극적으로 해결해야 할 문제인 것 같아요. 아무래도 부모님들께서 서로 친하다고 하신 걸 보면 부모님 때문에 제대로 거절을 못하시는 것 같은데 남자친구분께서 자신의 생각을 똑똑히 전달해야 해결할 수 있는 문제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
맞아요. 이건 당사자가 직접 해결해야 할 문제인 것 같아요. 아무쪼록 사연 보내주셔서 감사하고 잘 해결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Blue rose 라디오에서 응원하겠습니다. 힘내세요.
힘내세요. 화이팅! 자, 그러면 이어서 두 번째 사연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내년에 고등학생이 되는 여학생입니다. 이 일은 제 남자친구와 있던 일입니다. 제 남자친구는 정말로 목소리가 좋은 편입니다. 목소리가 남도형 성우님과 닮았습니다. 정말 달달한 목소리를 가지고 있어요. 근데 남자친구도 본인의 목소리가 달달하다는 걸 너무나 잘 알고 있고 그것을 또 잘 사용합니다. 갑자기 저한테 와서 귀에다가
사랑해, 익명아.
라고 한다든지 정말로 목소리가 너무 좋아 심장이 다 아픕니다. 그리고 자랑 맞습니다. 라고 보내주셨습니다.
아, 자랑이라니.
아,
음, 뭔가 달콤하면서도 약간 씁쓸한 그런 느낌이 드네요.
맞아요. 분명 따뜻한데 어디선가 찬바람이 불어오는 듯한.
아흠. 자, 오늘도 저희가 방청객분께서 보내주신 사연 두 개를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렸는데요. 십이월의 첫 번째 Blue rose 라디오, 다들 즐거우셨나요?
네. 오늘도 사연 보내주신 분들 모두 정말 감사드리고 어느새 십이월입니다. 날씨가 정말 추우니 다들 옷 따뜻하게 입으시고 앞으로도 재미있는 감동적인 또는 억울하거나 답답한 사연 등등 여러 가지 사연들을 저희에게 보내주시면 라디오에서 사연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의 첫 번째 월요일, 다들 즐거운 하루 되시길 바라고 저희는 이만 인사와 함께 엔딩곡 띄워드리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는 다음 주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. 모두 다음 주에 봬요. 안녕.
안녕.